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애굽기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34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하루 지켜야 할 일들과 의무 속에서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마치 끝도 없는 숙제 앞에 서 있는 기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펼쳐본 출애굽기 34장은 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를 옥죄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쉬게 하기 위해서라는 사실 말입니다. 첫 번째 돌판은 우리의 실수로 깨어졌지만 하나님은 다시 돌판을 깎아오라 하시며 그 위에 당신의 이름을 먼저 새겨주셨습니다. 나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우리가 안식이라고 부르는 것, 그것은 가만히 멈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목자가 양떼를 위해 잡초를 뽑고 울타리를 치듯 하나님께서 치열하게 우리를 위해 싸워 쟁취하신 평화의 풍경입니다. 때로는 삶의 규정들이 전쟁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은 결국 우리를 가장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려는 그분의 사랑인 것이죠. 너무 버겁다고 느껴질 땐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우리가 다 그리지 못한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지셨기에 이제 의무는 약속이 되고 규정은 은혜가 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하기보다 주님이 나를 위해 이미 무엇을 하셨는지 기억해 보세요. 그 넉넉한 품 안에서 진정한 쉼을 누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